이 경기 삼 쿼터.
어, 술 냄새가 이제.
아, 나? 아, 그래? <clears throat> 음주 하면 걸리겠다, 씨. 불편하게 해놨어. 재범이 종인이 형! <clears throat> 버텨야지. 야, 그거를 그냥 주면 어떡하냐.
영균이 형까지는 어떻게 되는데 수영 씨는 도저히 버틸 수.
무서워 못 버티지. 어. 심지어 딱딱해요, 쟤.
아, 잘했어, 잘했어.
뭐, 미사일이야?
상민이 형 와, 이제 막 왔는데 오자마자 돌아가. 이 대포동. 대포 블루가 더 힘들어.
와, 양우람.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어, 여기서. 와! 뿔, 뿔, 뿔!
누구 파울? 누구?
쟤지, 쟤, 박재상밖에 없었어.
오케이, 오케이.
어. 박재상 왜 파울하고 갑자기 아픈 척해? <laughs> 개웃기네, 진짜. 아, 진짜! 아파! 아파 시전, 아파 시전.
와, 그러니까
쟤 잘하긴 한다, 민혁이. 아, 마음이 아픈 거야?
마음이 겨드랑이에 있어.
아니, 저기, 파울하고 지도 민망한 거지.
오, 오.
다 왔다, 다 왔어.
<laughs> 아, 오늘 성우 씨가 장난 아니었는데.
잘, 잘했다고? 아, 그래? 아, 빨리 와, 빨리 올 걸, 조금만. 아, 씨. 사, 사 쿼터라도 좀 왔었어요.
유, 그랬으면 이겼지.
어.
성우 씨 보고 슛, 슛 보고 뭐라고 하는 유일한 사람은 상근이밖에 없어.
응? 너무 쏜다고?
빠르다.
어. 백보드 없으면 못 나와, 상민이 형.
아이버슨.
뭐야? <laughs> 아! 콩! 콩! 머리 콩! 상민이 형 머리 콩! 어, 잘 넣었다. 일부러 안 하는 거야? 빨간 팀? 뭐야?
모르겠어. 이거 또 이러다 또 우리한테는 또 그럴 수도 있어.
그치.
뭐하는 짓이야.
<laughs> 뭐 하고 싶긴 했어.
다치겠어 진짜.
뭔가 하고 싶었어.
민현아 괜찮냐? 다 다치겠어.
수비를 아예 안 해.
응.
응?
템포 괜찮아. 그렇다면 템포가 좀
응? 업템포?
템포? 아니 턴업 턴업.
아, 아니야. 요새 엄청 열심히 해, 거기 다.
그래요?
어. 옛날에는 원래 우리가 더 잘했거든? 근데 내가 보기엔 지금은 턴업이 더 잘해.
어이 샷. 아, 형 김태수 감독 된 거 완전 쇼킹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 마흔인데. 근데 김태수 잘할 것 같아.
아직 이 패긴 한데.
응. 뭐 지금 시작, 뭐, 지기가 만든 팀이 아니니까.
음.
양동근이 나이 많냐, 김태술이 많냐?
응?
양동근이랑 김태술이랑 나이 누가 많아?
양동근이 많죠?
아, 그래?
그럼 훨씬 선배죠.
근데 양동근 왜 안 시키고?
양동근 함지훈보다 나이 많잖아.
어, 그래?
응?
어. 와, 씨. 그냥 끝났네.
지금 거기 수석 코치잖아요.
어디?
오비스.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조, 조상현인가 조동현인가 빨리 빼고 양동근 시키라고.
그게 나을 것 같아. 맞아. 어. 유재학 밑에서 빡세게 배웠잖아.
유지학은 그 경기 본부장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유재학 최고의 감독이었던 것 같긴 하다. 케이비엘에서. 어.
그때 문태영 있고 막 그랬을 때 우승했을 때도 수비 농구로 한다고 막 사람들이 욕하니까 아니 우리 득점이 제일 많은데 우리 보고 수, 수비 농구라고 하냐고 지금 막 그러면서 되게 억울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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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clears throat> 팀을 잘 만드네.
아
근데 포기했네, 그냥.
적당히 밀어줬네 다행히.
느니까 안 아프네. 느니까 안 아파. 계속 아파하다가. <laughs> 위험하긴 했어. 맞아. 아, 네.
수, 수용.
아주 난리 났다. <laughs> 삼 쿼터인데 더블 스코어를 향해 가고 있어.
어.
근데 이런 경기 하는 사람도 힘들어.
양우람이 팀을 잘못했어. 뭔가 밸런스를 안 맞게 뽑으니까. 정신 저거. 다음 주장은 정했어? 안 정했어?
형 할래요?
아니.
아, 너무 그거 신경 안 써. 왜냐면 주장 할 때 얘기했더니 나는 주장할 실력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더라고.
응. 누가?
사람이.
아, 그래.
그게 좀 마음이 안 좋았어.
어. 맞긴 하지, 근데. <laughs> 마음이 안 좋긴 한데 맞긴 해.
음,
어. 아니, 그러니까 동규나 쟤나 비슷한데 농구 보는 시각이 다르긴 하잖아, 둘이. 어, 어.
길이 좀.
그런 것들은 좀 있긴 하지. 와, 같은 편이야.
어, 빨라. 아,
멋지게 노골. 재범이한테 약함, 민열이. 야, 가, 가비지야, 지금. 뭐.
억지로 한 사람들 같아. 어훈이가 블루였나요?
어운이 왜 안 나오냐, 근데?
다쳤잖아.
아, 그래? 어. 싸!
딥 쓰리.
뭐 하는 거야? <laughs> 저 만만한 애한테 가가지고 저거. 양우랑 사 쿼터 할 거야? 아, 그래? 체력 빠지는 거 아니야? 못 푸는 게 아니고?
수비부터 해, 수비.
열심히 하는 사람 딱 두 명이야.
<laughs>
누구, 누구?
상민이 형이.
<laughs> 심판보다 일로 왔어.
씨발 볼 가치가 없어.
시간 흘릴까요?
네, 흘려요.
오케이. 안 흘리면 점수 더 먹을 것 같은데.
그렇지.
<laughs>
아, 진짜 재미없다. 아, 씨. 아, 씨, 일 경기 뛰었어야 되는데. 아, 씨.
그러니까 진짜
그러니까. 아, 씨.
오!
어.
삼 점 올린 거예요.
아니, 하고 싶어 할 수 있는데 열심히라도 뛰어. <laughs> 그렇게 씨. 할 거면.